스페셜 리뷰 오늘은 23 토티 노미니 브루누 페르난데스입니다. 5카 기준으로 244억에 영입했습니다. 제 지갑 사정을 생각하면 비싸긴 합니다만 이름값과 팀 컬러 등 여러 조건을 고려하면 생각보다 저렴한 영입 비용입니다. 한번 살펴보죠. 체형이 우선 눈에 들어왔습니다. 고유 체형입니다. 손흥민이나 펠릭스 등과 비슷한 케이스인데 마른 체형보다 더 얇은 그 고유 체형입니다. 그래서 체감적으로 상당한 이점이 있었고요. 큰 각도의 턴, 간결한 드리블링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. 나중에 이런 고유 체형 선수들을 모아서 리스트를 만들면 도움이 될 것 같군요. 스피드는 매우 아쉽습니다. 공수에서 모두 부족함이 느껴졌는데 수비 시에 더욱 그러합니다. 공격할 때는 침투 코치나 퍼터 코치를 활용해서 보완할 수 있는데 수비 때 달려드는 거는 딱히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요. 패스와 크로스는 최상평가 가능할 정도로 매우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. 브페를 플레이할 때는 이 터닝 패스 해도 좋습니다. 그게 장점 같군요. 득점력은 오히려 박스 밖에서 더 훌륭했습니다. 중거리 슛이나 ZD 슛이 날카로웠고 계속해서 높은 기대감을 가지고 쏘게 될 겁니다. 현재 피파4에 매우 적합한 공미 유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빠따 되고 ZD 되고 패스 되고 개인기 되고 체감 좋고 공격적 재능 충만합니다. 가장 아쉬운 부분이 남았습니다. 피지컬입니다. 신체 조건이 유리하진 않습니다. 몸무게도 70이 되지 않는데 몸싸움 스탯도 팀 컬러 받으면 겨우 110 이상이 됩니다. 많이 부족하긴 하죠. 밸런스만으로 버텨낼 만큼 요즘 떡대 형님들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 이 얇디 얇은 고유체형 선수들의 공통된 과제이기도 한데 감안하고 사용해야 하겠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주 포지션은 큰 고민 없이 공미로 포진시키면 되겠습니다. 아쉬운 점들을 하나씩 소거해보면 가장 적합하고 장점을 활용할 수 있는 위치는 공미가 되겠네요. 중거리 슛 팍팍 애용하면 되겠습니다. 23 토티 브루누 페르난데스 5카 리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 아렉바이.
Go.